오늘은 우리가 흔히 교통사고에서 직면할 수 있는 문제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선행 차량이 고속도로 갓길에 잠시 정차하였다가 다시 도로로 진입하게 되는데, 마침 진행 방향에 따라서 주행해오던 후행 차량이 충돌하여 사고가 난 경우에 그 책임은 진입한 선행 차량에게 있나요? 라는 문제입니다. 우리가 흔히 맞닥뜨릴 수 있는 문제입니다. 우리 판례는 경우에 따라 다르게 판단합니다. 하급심 법원은 고속도로 갓길에서 정상차로로 진입하려는 선행 차량으로서는 후행을 잘 살펴서 다른 차의 정상적인 통행에 장애를 주어서는 아니 될 업무상 주의 의무가 있음에도 이를 게을리한 채 그대로 갓길에서 3차로로 진입한 과실로 교통사고를 내었다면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 선행 차량에게 책임이 있다 라고 해서 선행 진입 차량에게 책임이 있다고 판단하였습니다. 대법원은 하급심 법원과 달리 구체적 상황을 고려해서 결론을 내렸습니다. 후행 차량은 선행 차량이 갓길에 주행하다가 3차로로 진입하기 시작한 지점으로부터 후방 100m가량 떨어져 있었고, 선행 차량이 3차로로 진입하기 시작하여 사고 지점에 이르기까지 걸린 시간은 약 7.65초인 점을 감안하면 후행 차량의 운전자가 이 사건 당시 정상적인 상태였다면 후행 차량의 운전자로서는 제동장치 또는 조향장치를 적절히 조작하여 이와 같이 3차로로 진입하는 선행 차량을 충분히 충격하지 않을 수도 있었다고 보인다. 그럼에도 후행 차량이 방향을 틀거나 급제동을 전혀 하지 않은 채 선행 차량의 뒷부분을 그대로 충격한 것은 이 사건 당시 후행 차량이 졸음운전을 한 것 등이 주된 원인이 되었을 여지가 충분하다라고 보아서 선행 차량의 책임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결론적으로 고속도로상에서 갓길에 정차해 있다가 진입한 경우가 있는데, 그 경우에 진입 차량이 무조건 교통사고에 대해서 책임을 지는 것이 아니라 후행 차량이 충분히 충격을 피할 수 있는 거리와 시간이 확보되어 있었다면 선행 진입 차량 운전자에게는 책임을 물을 수 없다라는 게 대법원의 취지입니다. 오늘은 갓길에 주차되어 있다가 다시 고속도로로 진입했을 때 교통사고가 발생하게 되면 누구에게 책임이 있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봤습니다. 다음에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